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오늘은 개발자 노트에 좀 무거운 소식부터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반기 업데이트 플랜 지연이라고 해서 오즈마 레이드와 콜라보레이션 이벤트가 한 달씩 밀려버렸다. 오즈마 레이드는 십일월, 콜라보레이션은 십이월로 밀렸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말렙 확장 때문에 오즈마 레이드를 준비할 수 있는 인원이 부족했다. 일정을 지연시키더라도 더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게 맞다고 판단을 하였다. 두 번째로는 강림 로터스의 레이드 입장 요일이 기존에는 금, 토, 일 삼 일밖에 안 되는데 이제 넓어졌구나. 그리고 도가 굉장히 지금 overpower 밸런스 무기라고 네오플이 오피셜로 인정을 박아버렸어요. 추가적인 밸런싱이 예정되어 있다. 물공 마공 할 거 없이 거의 뭐 도를 지금 워너비 무기로 지금 채용을 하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네오플의 의도와 다르대요. 물공, 마공 그리고 지능 스탯이 소폭 낮아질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도의 파워가 어느 정도 떨어질지, 그리고 소검이 이번 패치로 다시 위상을 찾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캐릭터 워리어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사전 등록에 관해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 이런 소개하는 미리 보기 영상을 찍었으니까 거기에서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그냥 넘어갈 네오플이 아니죠. 우리들에게 쿠폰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신캐릭 워리어가 나오는 날까지 해당 쿠폰 번호를 꼭 입력하시기 바랄게요. 낙스하임을 추가적으로 입장할 수 있는 쿠폰을 나눠준다니까요. 해당 쿠폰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낙스하임 백 퍼센트 에픽 확정 먹도록 합시다. 언제나 에어비스는 중요한 소식들 빠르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부탁드릴게요.